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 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소비자의 심리를 꿰뚫어보는 마케팅의 비밀, 캐시버타이징 그 서른여섯 번째 습관 챌린지, 지갑을 열게 하는 비밀 열일곱 번째 시각적 이미지를 만들어라 라는 주제로 세 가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아래 어떤 문장이 흥분과 관심을 더 많이 전달하는가? 두 번째, 구체적 단어로 이미지를 묘사하십시오. 세 번째, 게임을 하지 않는 사람은 결과적으로 지게 됩니다. 이 기법을 활용하는 광고인들이 더 자격이 있고 더 장비를 잘 갖추고 더 성실합니다. 다음 중 어떤 문장이 흥분과 관심을 더 많이 전달하는지 한번 어, 예의주시 해 보십시오. 첫째, 당신은 우리 엄마가 뒤뜰 농장에서 손으로 딴 빨간 사과 여섯 개를 받는다. 그것은 정말 맛있어서, 맛있어서 아마 당신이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맛있는 사과일 것이다. 이거하고 비교되는 두 번째, 당신이 지금까지 먹어본 중에 가장 달고 가장 과즙이 많고 가장 군침이 돌게 하는 맛있는 사과를 한 입 베어 물 때까지 기다려라. 한두 개가 아니다. 이 사각사각하고 달콤한 예쁜 과일 꼭 한 다스이다. 이 사과 하나하나에는 칠십삼 세인 우리 엄마가 바로 우리 집 뒤뜰에 있는 햇빛이 많이 내려쬐는 특별한 과수원에서 조심스럽게 손으로 딴 것이다. 두 개를 비교하면 대답은 어떤가요? 분명하지요. 두 번째 단락은 내가 강력한 시각적 형용사라고 부르는 것으로 가득 차 있지요. 이러한 피브이에이에스는 그 시각적 형용사 Powerful Visual Adjective라고 부르는 PVAs. 이 내용이 실제로 잠재 고객이 머릿속으로 당신의 제품을 시연하도록 돕습니다. 예컨대 이렇게 말하지 말아라는 겁니다. 돈을 많이 벌어라. 대신에 이렇게 말하라는 겁니다. 매주 현금 이천칠백오십 달러를 긁어드려라 라고 말입니다.
구체적 단어로 이미지를 묘사하는 내용에 있어서는 나는 머리가 많다. 그리고 그것은 좋은 일이다. 왜냐하면 머리를 잡아뜯게 만드는 화제에 대한 누군가와 종종 논의를 하기 때문이다. 뭐 예를 든다면은 나는 한 친구의 안내 책자를 만들어 주는 일을 하는데 최근에 그와 전화 통화를 했다. 그와 그의 아내는 수제 비누를 팝니다. 실은 아주 멋진 비누입니다. 색상과 향기도 아름답습니다. 어떤 비누는 크고 어떤 비누는 좋고 과즙이 많은 수박 덩어리처럼 보입니다. 다른 비누들은 신선한 오렌지 조각, 밝은 레몬 조각, 그리고 과육이 풍부한 코코넛 덩어리를 닮았다 라고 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강력한 시각적 형용사 피브이에스로 묘사된 더 구체적인 단어일수록 그림이 더 분명해집니다. 당신의 제품이나 서비스가 경쟁사와 비슷하다 하더라도 당신은 여전히 이러한 기법을 써서 눈에 띌 수가 있습니다. 청소 서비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전문 청소부가 당신의 사무실을 새 것처럼 반짝거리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이렇게 말하십시오. 벽과 바닥을 병원처럼 밝게, 화장실을 반짝거리고 위생적으로, 창문을 빛이 나도록 깨끗하게, 카펫을 푹신하고 말쑥하고 보기 좋게 꾸며줍니다. 라고 말입니다. PVAs, 강력한 시각적 형용사 게임을 하지 않는 사업은 결과적으로 집니다. 이 기법을 이용하는 광고인들이 더 자격이 있고 고객의 요구를 더 잘 충족시킬 수 있다는 인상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자초지종 이야기하는 유일한 사람들이고, 이는 자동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이러한 일을 하지 않는다는 인상을 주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이 강력한 심리적 도구를 이용하면 경쟁사들은 서로 쟁탈전을 벌이게 됩니다. 당신이 경쟁사들에게 떠안긴 불이익을 그들이 금세 알아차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시각적 이미지를 만드십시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워크일에서 바라본 해돋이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